오, 뭐야 이게? 불이야!
네, 여기 119 상황실입니다.
여기는 송파구 양재대로 1239 한국체육대학교 생활관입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송파구 방이동 양재대로 1239, 양재대로 1239 한국체육대학교 생활관 주차장 및
방재실에서 알립니다. 생활관 내에서 화재 발생하였습니다. 자위소방대는 신속하게 출동하여 화재 진압 및 긴급 피난 유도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송파 5시 비발 각대 전파합니다. 다수 사상자 발생이 예상됩니다.
송파구청 수신 확인했습니다. 한체대 생활관 화재로 다수 사상자 및 이재민 발생 우려 상황 파악하겠습니다.
구청장님, 도시안전과장입니다. 재난안전상황실로부터 금일 14시 한국체육대학교 생활관 지하 주차장에서 전기 자동차 발화로 인한 화재가 발생하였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소방차가, 자, 왼쪽에 보시면 1차 출동대인 방위 119 안전센터 소방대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방위 119 안전센터는 한국체육대학교 내 올림픽공원동, 방이동, 청담동 등을 관할로 두고 있는 안전센터로
상황 판단 결 구청장님, 도시안전과장입니다. 금일 14시에 발생된 한국체육대학교 생활관 화재 사고와 관련하여 상황 판단회의를 진행한 결과 구 차원의 신속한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됨에 따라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을 건의드립니다.
현장 응급의료소를 운영하기 전까지 소방공무원이 운영하는 의료소를 말하는 것으로서 현재 재난 현장에서는 방위
송파 소방서 긴급구조 지휘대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특수차인 고가사다리차와 굴절차 그리고 구조대와 구급대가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이후 수벽 관창을 설치하여.
3층에 있는 학생을 구조하고 있습니다.
해놓고 경찰에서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 송파구는 이처럼 체계적인 실전 훈련을 통해서
유관기관 관계자들을 소집했습니다.
대규모 인명피해가 우려된다는 판단에 따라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고 관련 부서와 유관기관 관계자를 소집했습니다. 지금까지 보고한 바에 의하면 상황총괄반장, 현재 상황 총괄을 해서 한번 보고를 해주시죠. 600여 명에 이르는 대규모 피해가 우려된다는 보고가 있어 긴급하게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이 되었습니다. 송파구 통합지원본부와 소방경찰 등 유관기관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현재 지속적으로 구조 대상자 및 고립 소방대원들을 위한
자, 지금 현재 왼쪽 건물 왼쪽 외벽을 보시면 왕건기를 이용해서 구조자가 구조되고 있습니다.
여기 백둘대 고립상황 발생, 고립상황 발생, 615회 대원 3명 고립상황, RIT 요청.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창고자가 환자가 가라앉아서 그 뒤쪽 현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모르겠다고 하니까
어떤 우리 대원들이 RIT의 구조로 인해서 안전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금일 화재는 12월 19일 14시에 발생하였으며 한국체육대학교 생활관 405, 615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였고 현재까지 그 인명구조 상황을 보면
지금 현재.
예, 우리 통합지원본부에 와 있는 다른 외부 기관 부서에서는 혹시 보고하실 게 있나요? 경찰 뭐 특별히 보고하실 게 있나요?
방향 때 신속하게 좀 도착할 수 있도록 열심히 조치.
14시 15분 초진이 되었고 14시 54분에 완진과 함께 대응 1단계가 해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생활관에 발생한 인명피해 관련해서 세부 사항은 현장 응급의료소장인 송파구 보건소장이 브리핑하겠습니다.
금일 생활관 화재 발생에 따른 대피 중 다수 사상자가 발생하여 송파구 보건소는 서울 아산병원, 경찰병원의 재난의료지원팀과 송파소방서 구급팀 등 총 47명의 인력으로 현장 응급의료소를 운영하였습니다. 이송병원으로 연락관을 파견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상자 발생 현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최종 언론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현재 한국체육대학교 생활관 화재 현장 복구 단계로 전환되었습니다.
네, 지금 한국전력공사와 한국전기안전공사, 한국가스안전공사, 코원에너지, KG 차량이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4년 긴급구조 종합훈련 및 재난안전 한국훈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